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하니라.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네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논의 집에 이르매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놓아도 암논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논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 나가니라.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네 손에서 먹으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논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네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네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내는 이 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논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라 하니 암논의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니라. 다말이 채색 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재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네 오라버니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내 오라버니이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또 그의 남편인 우리아를 사지로 보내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나단을 통해서 다윗의 죄를 책망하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즉각적으로 자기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즉각적으로 용서하셨습니다. 그래서 원래 다윗의 죄에 대한 율법의 규정, 곧 하나님의 뜻은 사형, 곧 죽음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죄를 고백하고 회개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이지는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의 죄에 대한 보응은 그대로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 집안에 일어날 그 흉악한 일들, 그 흉측한 그러한 재앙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일들이 이루어져 갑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바로 다윗 가문에 일어나는 죄에 대한 보응의 시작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죄의 발단은 암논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암논은 다윗의 첫 번째 아들이에요. 그런데 다윗의 두 번째 아들인 길르압은 이 족보에는 등장하지만 또 사무엘 선지자 앞에서 누가 왕의 기름 부음을 받을 것인가 하는 그 면접 현장에도 등장하긴 했지만 이 구체적인 역사에 있어서 그의 이름이 잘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좀 일찍 죽었거나 혹은 죽지 않았다 할지라도 좀 뭔가 이렇게 이름을 내지 못한, 조용히 역사에서 사라진 그런 존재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첫째 아들인 암논, 그리고 셋째 아들인 압살롬이, 그 둘이 다윗의 왕자들 가운데에 가장 왕위 계승 서열에 있어서 이 앞뒤를 다투는 그러한 가장 유력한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암논이 한 여인을 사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참 사랑해서는 안 될 여인이었던 거죠. 자기의 누이 동생인 다말을 사랑합니다. 그런데 암논과 다말 사이의 그 사랑이 문제가 된 이유는 암논과 다말은 남매지간이었던 거예요. 근데 물론 아버지는 같지만 어머니는 달랐어요. 그러니까 이복 남매지간이죠. 이 다말과 친남매지간인, 즉 아버지도 같고 어머니도 같은 사람은 압살롬. 이 압살롬과 다말은 친남매지간인데 암논과 다말은 이복 남매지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더라도 자기의 또 누이 동생인데 아버지가 같은데 그런 생각 품으면 안 되는 일인데 암논은 이 다말을 사랑해서 상사병에 걸릴 정도였습니다. 울화가 쌓여서 상사병이 걸릴 정도로. 그런데 그 사랑은 진정한 사랑, 인격적인 사랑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암논이 강제로 다말을 범한 다음에 완전히 그 마음이 바뀌어서 다말을 미워하는데 사랑을 할 때보다, 그, 즉 사랑할 때의 그 사랑보다 미워할 때의 그 미움이 더 컸다. 그런 걸 통해 볼 때에 암논이 다말을 사랑했다고 하지만 그것은 정욕적인, 육체적인 죄악 가운데의 일어난 그런 정욕적인 사랑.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말을 붙이기도 뭐하고 그저 정욕의 산물이었다 하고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다말이 처녀이므로 암논이 어찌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로 말미암아 울화병이 생겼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이걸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처녀이기 때문에 암논이 다말을 어찌하지 못했다. 이 얘기가 만일 다말이 처녀가 아니라 유부녀였다면 혹은 이혼녀였다면 다말이 마음껏 할 수 있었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다말이 처녀였기 때문에 집 밖으로 잘 나오지 않고 주로 집 안에서 생활하는 그런 좀 조신하게 생활하는, 그러니까 지금이야 이제 그런 조신하다라는 개념 자체가 별로 없습니다만, 그리고 또 그걸 강요할 이유도 없고 근거도 없죠. 하지만 이 시대에는 처녀, 곧 시집가지 않은 딸을 또는 여동생을 집 안에 두고 그 집에서 주로 생활하게 하고 밖으로 잘 다니지 못하게 하는 것이 이 가문의 가정마다의 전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다말이 주로 집 안에서 있었기 때문에 암논이 다말을 만날 기회가 잘 없었기 때문에, 즉 암논이 다말과 접촉할 기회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막 울화가 쌓인 거죠. 상사병에 걸린 겁니다. 자, 그런 상황을 요나답이라는 사람이 알게 됐습니다. 요나답은 이 암논과는 친척지간이에요. 자, 다윗의 형인 시므아의 아들이다. 이렇게 설명되어 있으니까 다윗에게는 조카가 되고 암논에게는 사촌이 되죠. 그가 암논의 얼굴이 갈수록 파리해지는 것을 보면서 무슨 고민이 있냐 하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암논이 그 자신의 일을 털어놓았죠. 그때에 요나답이 계교, 즉 악한 계략을 얘기합니다. 이게 뭡니까? 아픈 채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버지 다윗이 병문안을 올 텐데 아버지에게 내 누이 동생 다말을 통해서 다말이 나에게 직접 이렇게 뭐 과자를, 뭐 떡이기도 하고 과자이기도 하고 음식을 직접 만들어서 저에게 먹여주면 제가 그것을 먹고 힘이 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된 입장에서는 자식이 해달라는 것을 또 모른 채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다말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암논이 다말을 만나게 되는 그런 계략을 짠 거죠. 평소 같으면 집안에서 이렇게 조신하게 있던 여동생 다말인데 이 아픈 채 하는 이런 꾀병으로 인해서 드디어 다말과의 개인적인 만남이, 일대일의 만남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 일을 요나답이 계략을 짠 거죠. 우리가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안다. 유유상종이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요나답 같은 그러한 좀 좋지 않은 생각, 그런 불순한 생각을 갖는 자가 암논에 가까운 사람이라는 것을 보면 암논의 됨됨이가 이제 어느 정도 짐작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암논은 다말을 자기 집으로 끌어들이고, 그래서 그 모든 영문을 알지도 못하고 정말 그런 줄로 알고 손수 과자를 만들어서 그 오빠, 지금 병들었다는 그 오빠 암논에게 대접하려고 하는데, 암논이 시중 드는 사람들을 다 내보내고 다말에게 자기 침실로 들어와서 자기 힘 없으니까 자기 침실로 들어와서 자기에게 먹여달라까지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동침하자고 유혹을 하죠. 그런데 다말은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것은 불의한 일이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내 명예가 어떻게 되겠는가? 이것은 이스라엘 중에서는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다. 자, 왜 이스라엘 중에는 이런 일이 있을 수 없을까요? 하나님께서 금하신 일이니까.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히 그것을 어기는 일이 되는 거니까. 정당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다말은 상당히 중심이 바른 사람이었던 거죠. 행실이 뭐 헤프거나 또는 뭐 유혹을 하거나 죄악과 타협하거나 그런 성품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런데 강제로, 이제 암논이 꾀병이니까 강제로 무력으로 다말을 범합니다. 얼마나 큰 죄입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점점 더 악해져가는 죄의 속성을 알게 됩니다. 다윗은 이 일을 듣고서 굉장히 진노했어요. 그런데 다윗은 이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않습니다. 그냥 진노했다고만 돼 있고 이 문제를 어떻게 정리정돈하면서 잘못된 그 죄를 범한 암논을 징계하고 피해자인 다말을 구제하고 이런 뭔 객관적인 그리고 구체적인 그러한 조치 없이 그냥 지나가 버려요. 아마 다윗이 자기가 저지른 일이 있으니까, 다윗이 밧세바를 불법적으로 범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일이 있으니까 암논과 다말 사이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분노하긴 했, 진노하긴 했지만 그 일을 제대로 처리를 하지 않고 지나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죄가 점점 더 악해져 가는 거예요. 죄가 점점 더 무거워집니다. 다윗이 밧세바를 범했는데 그나마 다윗과 밧세바는 친족지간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 다음 때에 와서 암논이 다말을 범하는데 그들은 비록 이복 남매지간이긴 하지만 친족입니다. 아버지가 같은 거예요, 다윗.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더 나가죠. 이 문제를 제대로 해결을 하지 않으니까 압살롬이 이 문제를 아버지 다윗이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지켜봤겠죠. 그래서 다윗은 이 문제를 제대로 처리했어야 됩니다. 하지만 제대로 처리하지 않으니까 압살롬은 이 문제를 마음속에 두고 암논을 향해서 아주 증오심을 품고 그 증오심이 점점 더 커져가죠. 보통 사납지 않은 개들이 많이 짖고 사나운 개들은 짖지 않고 으르렁거리다가 나중에 덜썩 물어버리는 그러한 사고를 치죠. 압살롬은 이 일을 두고 침묵했습니다. 근데 그 침묵이 이 일을 그냥 덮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악랄하게, 가장 매섭게 복수하고자 침묵을 지킨 거죠. 점점 죄악이 더 커져갑니다. 그래서 심지어 이제 압살롬은 후에 우리가 다루겠습니다만 암논을 죽이고 다른 형제들도 죽이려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압살롬은 후에 아버지 다윗을 반역하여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하고 심지어 아버지마저, 즉 다윗마저 죽이려 하는 그런 악행을 범합니다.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또 솔로몬, 다윗의 왕위를 이을 솔로몬은 상당히 장래가 촉망되고 다윗의 기쁨이 됐지만 그도 말년에 우상을 숭배하는, 자기의 이방 아내들과 함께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죄를 지었고, 그래서 그 이후에 나라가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로 갈라진 다음에도 이 남쪽 유다의 다윗 후손들이 계속 왕위에 올랐습니다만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지키신 거죠. 그런데 그들 가운데 아주 끔찍한 우상 숭배들이 계속해서 발생하는, 그래서 결국에는 다윗 언약을 다윗이 먼저 깨뜨리고 그의 후손들이 깨뜨렸기 때문에 나라가 멸망당하는 그런 끔찍한 일이 발생하게 된 거죠. 자, 여기에서 우리가 뭘 할 수 있습니까? 죄가 죄를 낳고 죄를 제대로 다스리지 못했더니 그 죄가 점점 더 악해지고 결국에는 하나님과의 언약이 훼손되어지고 멸망당하는 그런 끔찍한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문제를 키운 것은 바로 다윗의 태도였던 거죠.
가장 불쌍한 사람은 다말입니다. 다말은 그 오라버니 암논에게 여러 차례 경고했어요. 이건 아니다. 이건 죄다. 이렇게 되면 오빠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이 사회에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으며 그것은 하나님 앞에 범죄니까 제발 이러지 말아라. 만일 정말 나를 연모해서 나를 아내로 삼고 싶으면 아버지 다윗에게 잘 말씀드려라. 그러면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시겠느냐. 왜? 이복남매지간이니까 그런 경우들이 있으니까요. 뭐 아브라함과 사라도, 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사라도 이복남매지간이었는데 결혼했으니까요. 그런데 암논은 그 정욕을 이기지 못해서 결국 그런 다말이 제시하는 뭐 최선의 방법은 아니지만 그래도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이를 좀 덕스럽게, 그나마 좀 덕을 해치지 않는 차원에서 자랑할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범죄는 아닌 그런 정도에서 좀 잘 마무리할 수 있었는데, 그런 이성적인 판단을 한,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범하지 않으려고 노력한 다말의 뜻을 꺾고 암논이 자기의 욕심대로 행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습니까? 죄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죄를 이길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나의 정욕에 귀를 기울이면 그 죄가 나를 장악해버리지만, 내가 정욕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뜻에 내 마음을 드리면 죄를 내가 없앨 수는 없지만 그런 죄의 소욕을 다스릴 수 있고 통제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죄를 이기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그 죄를 다스리면서 더 큰 죄로 나가지 않도록 이렇게 경계하는 그런 수준까지는 갈 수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죄의 힘보다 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그 죄를 평생 같이 가야 하긴 하지만 그 죄에 잠식당하지 않고 그 죄에 압도당하지 않고 그 죄를 견제하면서 다스려가면서 살 수 있다는 거죠. 참 어려운 일입니다. 죄와 나 자신이 일대일로 맞붙어 싸우면 결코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하나님의 성령에 의지하고 인도하심을 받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임으로 내 안에 분명히 존재하며 나보다 강한 그 죄를 우리가 다스려가면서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죠. 오늘날도 우리에게 그런 많은 죄 유혹들이 있을 겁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 안에 죄성이 있고 그 죄성의 힘은 나보다 강합니다. 그리고 내 안에 있는 죄성과 이 세상의 죄악들이 이렇게 손을 잡으면 정말 우리가 그것을 감당하기 힘들 만큼 그렇게 우리를 향해서 막 쓰나미처럼 덮쳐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하나님께 무엇을 간구해야 됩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해야 된다. 나 스스로는 죄를 이길 수 없지만 성령의 충만하심이 내 안에 있으면 내가 죄와 벗삼지 아니하고 성령과 벗삼고 성령과 함께 우리의 인생길을 갈 때에 그 죄의 외침에 귀를 닫고 죄의 소욕을 다스려가면서 그렇게 살 수 있다는 거죠. 죄는 없어지지 않지만, 죄성은 사라지지 않지만, 그러나 성령님과 함께 가면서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그 죄의 소욕을 이렇게 다스리면서 거기에 함몰되지 않으면서 파손되지 않으면서 우리의 인생의 배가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죄를 짓지 않을 수 없는 그런 나 자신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에는 크든 작든 내가 죄를 짓지 않고 살 수 있다. 나는 죄를 완벽하게 다스릴 수 있다. 나는 죄에 대해서 완전한 승리를 거둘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교만한 일이죠. 그래서 다윗조차도 이런 죄의 유혹에 넘어가서 죄를 지었는데 우리가 나 자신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고 자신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그 다음 단계, 우리가 어떤 형태로든 죄를 지었다면 그 다음 단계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죄의 문제를 그대로 방치해 놓으면 죄는 점점 더 악랄해지고 점점 더 무서워지고 점점 더 그 죄의 값은 무거워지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그 죄를, 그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방법은 두 가지죠. 첫 번째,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추지 않는다. 그 죄를 하나님 앞에 솔직히 고백하고 회개하는 것, 돌이키는 것, 그것이 첫 번째 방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뭐예요? 악에 대해서 보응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다윗과 밧세바의 죄 가운데 태어난 아기의 생명을 거둬가신 것처럼 그 죄에 대해서는 그냥 너 회개했으니까 됐어 하고 그냥 대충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죄의 삯을 제거하고 그 죄에 대한 마땅한 보응이 주어질 때에 그 죄 문제가 더 이상 발목을 잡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윗이라면 어떻게 했어야 할까요?
암논의 죄에 대해서 분명히 그것이 죄임을 밝히고 그 죄에 대한 징계를 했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암논에게 다말을 책임지게 했어야 되는 거죠. 그의 미움이, 다말을 향한 미움이 다말을 향한 사랑보다 더 커졌다 할지라도 지금 이 시대야 뭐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만 그 고대의 시대에는 자기의 행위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데 비록 암논이 더 이상 다말을 사랑하지 않고 미워한다 할지라도 다말에 대한 책임을 지도록 하고 또 상당 기간 동안 그가 자숙하도록 하고 또 다말의 훼손된 명예를 높여줘야 하는 그런 일련의 조치들을 취했다면 압살롬이 그 일을 마음속에 오래 담아두다가 결국에는 그것이 썩어져서 곪아서 터져서 왕자들을 죽이고 심지어 다윗에게 반역을 꾀하는 그런 일까지 나가지는 않았지 않았을까. 다윗 인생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들, 자기 자식들끼리 서로 불명예스러운 일을 행하고 수치를 안겨주고 심지어 죽이고 심지어 다윗 자신을 향해서 반역하는 이런 가장 고통스럽고 끔찍한 일들을 피할 수 있지 않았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의 이야기는 보다 객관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쉽게 그 답을 낼 수가 있죠. 하지만 그 문제가 나의 문제일 때는 그렇게 쉽지 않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정리해 놔야 되겠습니다. 제일 좋은 것은, 가장 좋은 것은 죄를 짓지 않는 일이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가 성령님의 음성에 늘 귀를 기울이려 노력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시험 받을 때가 있고 또 우리가 영적인 경계를 좀 느슨하게 할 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죄의 유혹에 넘어질 수도 있죠. 그렇게 해서 죄를 지었다면 그 문제를 즉각적으로 회개하고 또한 그 문제에 대한 적절한 보응을 함으로 말미암아 다시 그런 죄의 유혹을 받지 않도록 하며 그 죄에 하나님께서 제대로 된 보응을 하지 않은 일로 인해서 우리를 징계하지 않으시도록 우리가 먼저 그 죄에 대해서 더 철저하게 처리하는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죄로부터 더욱더 멀어지고 그러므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의 죄의 징계를 받는 것이 아니라 죄를 다스리고 죄로, 죄로부터 멀리 떨어지는 그런 우리의 모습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상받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죄의 유혹을 항상 받고 살아가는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들입니다. 저희의 힘으로는 감히 죄의 권세와 힘을 이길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또 경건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 노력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얻으려고 힘쓰지만 그러나 완전하지 못한 자들이기 까닭에 때때로 죄를 짓고 그 죄의 그늘 가운데 거하기 쉬운 자들이 바로 저희들입니다. 그러므로 저희가 성령 충만의 은혜를 구합니다. 죄의 유혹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죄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책망을 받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쁘심이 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인간이 까닭에 죄를 짓는 경우가 생긴다면 때에는 그 죄 문제를 속히 회개하고 또 그 문제를 해결함으로 말미암아 더욱 경건한 자들로 하나님의 존귀한 자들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기도하는 시간만큼 하나님께 더 정직할 수 있는 시간은 없죠. 하나님께 우리의 죄악들을 고백하고 용서를 받으며 우리의 허물들을 하나님께 내려놓고 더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